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형사사건 전문 채널 법무법인 더쌤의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한 미스테리한 사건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1월 6일 날이요, 올림픽대교 근처에서 30대 여성이 가슴에 칼이 꽂힌 채, 근데 칼이 그냥 꽂힌 게 아니고 등까지 관통이 됐어요. 그런 상태로 물에 빠진 상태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이 여성은요, 옷도 그대로 입고 있었고 신발도 그대로 착용한 상태였어요. 이 여성은 과연 누가 살해를 한 걸까요? 아니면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일까요? 지금부터 이 미스테리한 사건에 대해서 파헤쳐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여성 사체가 어떻게 발견된 건가요?
지난 1월 6일 밤 한 7시경이에요. 이 여성이 서울 광진구에 있는 올림픽대교 한강공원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한 37분이 지난 다음에 한 사람이 빠져 있는데 움직이지 않는다, 이런 신고를 합니다. 그래서 119 대원들이 출동을 하죠. 그래서 심폐소생술을 했지만 결국은 이 여성은 심정지 상태로 사망을 했습니다.
가슴에 칼이 꽂혔다라고 하면 이거는 보통 살해됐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보면요, 이제 가슴에 이렇게 칼을 꽂는 거잖아요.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더군다나 칼을 꽂았는데 등까지 관통할 정도로 칼을 꽂았다. 이러면 뭐 검사가 됐건 경찰이 됐건 아니 뭐 수사를 전문적으로 하지 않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건 뭐 100% 살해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경찰에서는 뭐 여러 가지 다방면에 걸쳐서 열어놓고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거의 자살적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렇게 결론 내리는 근거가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어요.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시신에 꽂혀 있는 흉기가 있잖아요. 칼이 있는데 이 칼이 그 여성이 스스로 구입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집이 경기도 이천인데 이제 1시에 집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망할 때까지 다른 사람들과 접촉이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살해를 할 수 있는 용의자가 끼어들 수 있는 어떤 여지가 없었다는 것이고, 그리고 CCTV에도 보면 이 여성이 다른 남자를 만나지 않고요, 이제 혼자 스스로 한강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뭐 살해를 당했을 때는 방어를 하잖아요. 방어를 하다 보면 다른 데도 상처가 나고 뭐 손에도 상대방의 어떤 살찜이랄지 아니면 머리카락이랄지 이제 DNA 이런 것들이 남아 있었는데 그런 것도 없고 방어한 흔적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정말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고 한다면 본인이 칼을 사가지고 한강에 있는 물가에 가서 자기의 가슴을 찌른 다음에 물속에 들어가서 죽었다? 좀 이해가 되지 않죠.
그 전에도 자기가 스스로 가슴에 칼을 꽂아서 자살한 사례가 있었나요? 이게 불가능해 보이는데요.
아니, 거의 그런 사례는 없죠. 특히 자살한 경우에 스스로 뭐 칼로 뭐 할복을 한다랄지 아니면 뭐 목을 어떻게 한다랄지 자해를 한다랄지 그런 경우는 거의 저도 이제 검사할 때도 그렇고 이제 변호사 하면서도 그런 사례를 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마음은 그렇게 먹을 수 있죠. 목이랄지 아니면 배에 자해를 입혀서 죽어야겠다 생각하고 하지만 거의 하다가 대부분 중간에 주저하고 그만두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냐면 그건 너무나 고통스럽고 잔인한 거기 때문에. 그런데 그냥 외형적으로 보면 이건 자살이 아니고 이제 타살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좀 몇 가지 있는데, 그 근거를 한번 보면 일단 이런 사례가 거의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1차 부검 결과가 나왔는데 가슴을 찔러서 흉부죠. 흉부를 찔러서 등까지 나오기는 관통사에 의한 과다출혈. 이게 1차 부검 소견이거든요. 그럼 과연 이러한 방식으로 인간이 자살을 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어흔이 없기 때문에 자살이다 그러는데 주저흔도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자기의 몸을 자해를 해서 죽으려고 하면 사실 한 번에 하기 어렵거든요. 그러면 주저주저 하면서 뭔가 상해를 입고 뭐 시도하다가 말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 하는데 그런 게 없어요. 물론 이제 정신적으로 굉장히 궁박한 상태랄지 정상적인 상태가 아닌 경우에는 뭐 주저흔 없이 뭐 한 번에 극단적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은 이제 극히 예외적인 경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 문제는 이제 장소에 관한 의문점입니다. 경기도 이천에서 대중교통을 통해서 한강까지 오는데 2시간이 걸렸다고 그래요. 근데 만약에 자살을 하고 싶으면 왜 서울까지 와서 자살을 하려고 했을까요? 이해가 가지 않아요. 더군다나 한강공원에 들어가면서 37분 만에 이 짧은 시간 안에 자기 가슴에 칼을 꽂거든요. 과연 이게 가능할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본인이 CCTV에 나와 있지 않다고 그래서 이게 타살이 아니다, 제3자 접촉을 하지 않아서 이런 취지인데, 아니 CCTV 이제 사각지대도 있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찰이 아마 디지털 포렌식하고 이제 휴대폰을 수거해서 조사를 했는데 다른 사람과 통화한 내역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타인과 접촉한 게 없기 때문에 이건 살해로 볼 수 없다 이렇게 보지만, 그 접촉을 안 했다 하더라도 그 전부터 어떤 가스라이팅이랄지 아니면 어떤 정신적 그런 걸 이용해서 또 자의적으로 살해하게 하려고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뭐 통화는 않다 하더라도 보안이 철저한 텔레그램 그런 거 통해서 사실 하고 또 자동 삭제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접촉을 한강에서 안 했다 하더라도 사실 한강의 CCTV의 사각지대를 통해서 범인이 또 그걸 이용해서 숨거나 달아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부분도 조사가 이루어져야 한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한강에 CCTV만 1000대가 넘게 있다고 하던데 동선 같은 거 밝혀보면 금방 밝혀지지 않을까요?
2021년도 4월에 그 대학생 손정민 씨가 한강공원 강가에서 그때 사망한 채 발견됐잖아요. 그래서 이때도 이게 살해된 거냐 아니면 뭐 실수로 술 많이 먹고 사망한 거냐 굉장히 논란이 많았어요. 그래서 한강사업본부가 한강에 CCTV가 505대 했는데 1045대로 굉장히 많이 늘립니다.
굉장히 CCTV 간격이 촘촘해진 거예요. 그런데 37분 동안에 이 여성에게 있었던 일을 파악하지 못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현장 일대에 물가 쪽 비춘 CCTV가 10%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림픽대교에서 천호대교 사이가 한 1.5km 정도 되는데 한강공원 산책로에서 강가를 비추는 곳이 12대가 있는데 그 강가 쪽 산책길의 어떤 700m 구간에는, 그러니까 이 사건과 관계 있는 구간이죠, CCTV가 한 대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이 스스로 CCTV가 없는 곳을 찾아갈 리는 없지 않을까요? 참 굉장히 이제 미스테리입니다. 물론 경찰이 좀 더 수사를 무조건 자살로만 단정하지 말고 수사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하면서 광범위하게 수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뭐 제 말씀 이제까지 들어봤는데 이 여성이 자살한 걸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에 의해서 살해당한 걸까요? 여러분의 의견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는 뭐 이런 말 안 했었는데 이번 영상부터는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 알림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십시오. 그게 바로 저에 대한 사랑입니다.